진짜 걱정하지 마. 민경이는 절대 아니야.
그래. 어, 뭐야 이게. 하, 씨, 혼자 살아라 다. 뭔 연애냐. 아,
와,
그냥 일상의 flirting이야.
무한 flirting이야, 무한 flirting.
<laughs> 지현은 일상이 flirting이야 그냥.
어떨까? 저는 flirting 받으면.
아, 나는 flirting 받아본 적 맨날 내가 나만 하지 어?
X가 신청한 건 아닐 거야.
응. 아니 맥이겠지.
메기가 신청했네.
남자자 남자겠지 뭐. 여자면 왔으니까. X가 누구, 누굴까? X 아직 아, 없겠지?
지난 X?
응.
지난 X를 없다니까.
그래 없어 없어 지금. 와, 남자네. 되게 잘생겼는데? 아, 근데 이, 입술에 뭐 바른 거 좀 에반데?
오,
아, 입술에 왜 뭘 바르지 남자가?
여기 나가는데 발라야지.
아, 아 잘, 잘생겼네. 재영씨.
근데 얼굴을 한 번도 안 봤을까? 진짜 출연자 얼굴을?
안 봤?
그래도 제작진이 조금은 보여주지 않았을까? 한 번씩?
모르겠어.
얼굴을.
아, 민영 진짜 미쳤다. 아, 어떡하냐? 어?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상긋하고 귀엽고 레몬 같은 사람이야. 응? 나 있잖아. 내가 궁금해하잖아. 응? 내가 궁금해하잖아.
근데 너무 늦게 들어왔어.
응.
너무 다 잘 지내고 호감이 있는 상태에 들어오면 어떻게 새로 자리를 차지해? 응?
민경도 이쁘다. 어? 어떻게 사람이 다 저렇게 생겼냐.
야, 눈이 너무 동그래. 이러고 있어 계속.
응. 민경은 진짜 그냥 인형 같아, 인형.
응. 기분 안 좋아, 기분 안 좋아. 지금 화났어.
아, 화났는데도 이쁘냐.
원래 화날 때가 예뻐요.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 내가 배울 점이 있었으면 좋겠어.
아, 나 자기 관리 개 잘하는데, 와, 씨.
난데? 난데?
나 진짜 자기 관리 진짜 나야, 나.
나야, 근데 진짜. 나 발전하는 거 좋아해.
나도.
항상 끊임없이 노력하고 성장하고.
나도.
어, 웃는다, 웃는다. 이제야 민경이가 웃네. 아, 너무 귀여워. 나랑 오늘, 어?
에?
마음에 들었나 보다. 어, 너무 좋아하는데? 야, 야, 어떡해!
아니, 근데 왜, 왜 벌써 말을 해?
마음에 드나 보지.
아니, 얼굴도 모르는데? 뭔데?
와.
와, 미쳤다. 와, 씨. 와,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와, 이거 찐 리액션이다.
와.
와. 딱 마주쳤는데, 이쁜 사람이.
아, 이제 조, 조, 조용히 해봐, 안 들려. 아, 씨.
그걸 난 저 상황에서, 와, 씨! 이랬을 것 같은데.
아, 민경 놀라는 거 개 귀엽다.
<laughs>
와.
어이, 근데 표정이 달라. 우진이랑 데이트할 때랑.
와, 어, 개설렜지. 민경 개설렜다. 와.
아, 왜 이렇게 좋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아, 와, 와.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아, 너무 신났다. 어떡해?
아니, 왜 이렇게 예뻐? 왜 이렇게 예뻐?
어떡해? 아, 나 큰일 났다. 아, 나 이거, 이, 이, 나 질투나.
아니, 왜 이렇게 예뻐?
나 질투나 이러면.
와, 씨. 아, 백현 뭔데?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뭐 하려고 들어가는 거야? 아, 진짜 X가 청소 안 한다고 생각해가지고 지금 들어가서 검사하는 거야? 아, 나 진짜 이러면 화날 것 같아. 진짜 장난 안 치고. 아, 걱정하는 거야, 뭐야.
아니, 둘이 뭔데? 뭐, 뭐, 뭐?
너 마음에 없다며!
와, 음식, 아.
아, 셰프가 해주는 음식.
쌈뽕 하다.
진짜 걱정하지 마. 민경이는 절대 아니야.
그래.
보고 있나? 백현이는 어떤 행동을 할까?
백현은 왜 잭을 싸가라 댕겨? 그럼 먹어, 맛있으면.
그냥 나였으면 한 입만 먹을까 이럴 것 같아. 해준 거니까 음식. 갑자기 밥 먹다가 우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우연찮게 왜 백... 어, 표정이 안 좋아서 점점 이래.
아, 체하겠다, 체하겠어. 이, 이 울어? 울어? 왜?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울지 마라. 백현이보다 더 좋은 남자 만나!
밥 먹고 누우면 체해, 임마.
아, 나 마음 찢어질 것 같아.
아니, 왜 울어, 왜?
아.
어? 근데 진짜 슬픈가 보다. 어? 근데 이러, 근데 이러고 최종 선택 때 커플 재결합 안 하고 딴 애 만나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지금 이 과정이 전에 만났던 사람이 있는 과정이지 않을까?
와. 와!
아, 나 너무...
아!
나 궁금하다. 데이트를 저희 데이트 오늘 할 건데요 하면은 어, 오늘은 열로 가세요 라고 제작진이 문자 보내주는 것 같아.
그런 거야?
왜냐면은 이게 바로바로 사전에 이 장소가 섭외가 되는 게 말이 안 돼. 카메라 세팅하고 하는 게.
전체 대관 해야 되니까.
음. 그러니까 누가 누구를 일로 보내는 건 아닌데 일단 데이트 장소를 몇 개를 정해놓고 저희 데이트하기로 했어요 라고 제작진한테 말하면 어, 그럼 오늘은 일로 가세요 라고 보내주는 것 같아.
음.
맞지?
음,
개똑똑했다 방금. 와.
음. 그 모든 사람들이 예상할걸?
그러냐?
음. <laughs> 백현은 데이트하면 안 되겠다, 어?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윤영이. 사실 저게 속 좁은 사람이면 저런 거에 기분 나빠할 수도 있거든.
음.
아, 근데 백현이 귀여워.
아, 안 귀여워, 안 귀여워.
귀엽긴 해. 그러니까 얼굴은 안 귀여운데
아, 내가 여자면 백현 안 만나.
저러면서 은근슬쩍 스킨십 할 수 있어. 성민아 봐봐.
아, 씨.
팔찌를 찍고 다니면서 어, 팔찌 근데 자주 하시나봐요. 어, 팔찌 한번 차볼래요? 하면서 이렇게 스킨십을 하는 거지.
아니, 일단 그냥 윤영 너무 이쁘다, 지금.
스킬이야. 배워.
어? 또 현지 난리 나겠네, 저 보고. 어?
아, 진짜 준 거야 팔찌를?
어, 끼라고. 와, 씨.
와! 아, 이게 원래 이미지가 좋았던 사람이면 좋은데.
뭐 내일 들어가자면 뭐 어디 가게? 어?
손 잡아라 또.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손까지 잡아봐. 팔찌 안 뺐어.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어떡할 거야 저거 현지가 보면 어떡할 건데.
현지 마음 상하겠다, 또.
어! 아, X라고 했잖아 내가.
아, 씨.
X라니까.
아.
아, 진짜.
아, 진짜로?
원규 X가 지연이라고? 와, 씨.
근데 어떻게 저렇게 티 안 나게 행동하지? 카메라를 안 비친 건가?
아, 미친 거 아니야? 나 소름 돋았어. 아, 씨. 아, 씨, 뭐야? 왜 둘이 뭔 얘기하는데?
아니 근데 갑자기 왜 와서 왜 왜 전남친한테 왜 이런 왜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왜 그런 건데, 갑자기? 그러니까 의도가 뭐야? 가서 뭐 이렇게 마- 말하는 이 의도가 뭐야?
응, 갑자기?
아, 근데 이게 왜, 왜 갑자기 들어가서 저렇게 하는 건데? 아, 씨. 야! 야, 지연 내렸어, 지연. 어? 야, 뭔데, 어? 어.
전여, 전여친과 현썸, 현썸녀.
아, 어, 미친 거 아니야? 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어, 씨.
아, 저기 숨어있는 거 어떻게 걸리면 어떡하려.
아,
만약에 조금 더 들어왔으면?
아유.
어떡해! 언니 어떡해! 언니 어떡해! 언니 어떡해!
아.
서로 지들 어이없어서 웃겨.
지들도 웃겨.
아, 그래서 얘기하고 싶은 게 뭔데?
뭐야, 사랑 싸움 하는 거야?
빠이 이러네. 아, 진짜.
야, 너무 찌질하다. 어? 빠이 뭔데?
왜 여기까지 와서 왜 이렇게 하고 가는 거야? 왜? 왜? 난 너한테 마음이 있어. 그러니까 조심히 행동해줘. 라고 말을 하던가. 차라리. 어?
뭔데, 이거?
왜, 왜 온 건데? 왜 와서 괜히 사람 마음을 불편하게 하냐고.
아, 근데 의도가 뭘까? 온 이 의도가 뭐야? 아, 그럼 지연은 X가 처음부터 있었던 거네.
지연?
지현.
그치, 지현이 있었지.
근데 어떻게 저렇게 계속 신나했지?
그래서 원규가 기분이 나쁜 거잖아.
아, 씨.
계속 백현이랑 장난치고 우리 백현 전 여친인 줄 알았잖아.
맞아. 아, 둘 다 요리를 못해. 우진이한테 물어봐.
아니, 아니 챗 지피티를 켜!
우진이한테 물어보라. 그래, 챗지피티.
저거 한 거야? 끝? 뭐 한 건?
어, 우진이, <laughs> 우진이가 왔어, 씨. 본인이 하겠지? 지연? 어, 둘이 X, 아, 아니겠지? 우진, 지연? 설마. 진짜. 어. 씨! 뭔데? 아니, 뭐야, 둘이, 둘이, 둘이 뭔데?
하나 그렇다고 마음이 없는다는 거야?
아, 뭔데, 둘이 왜 사이 또.
아니 근데 지금 우진이가 빡쳤어. 근데 왜 빡치냐고! 왜 갑자기 급발진해?
아, 왜 이렇게 착하게 대하는데. 지연은 마음이 없나 보다, 그냥. 아, 그 진짜 저거는 미련 없을 때 나오는 말인데?
응.
얘, 우진이는 미련이 있네.
아니야, 미련이 있는 게 아니라 질투가 나는 거야. 아, 재밌다.
<clears throat> 공개가 되는구만.
재밌다, 재밌다. 진짜 최근까지 만났네?
아, 잠만, 잠만, 잠만. 이십사 년 삼월부터 이십오 년 삼월까지? 그러면 뭐 일주일 뒤에 나와서 촬영한 거야? <laughs> 어, 씨. 어, 뭐야, 이게.
그러면 헤어지고 진짜 삼, 사 주 뒤에 나온 거네? 아니 근데 이렇게 야 이런 야 이렇게 하고 뭐
내가 볼 때 우진이가 별로 안 좋아했어. 개쩐다. 아, 저렇게 해야지 연애를 하는 거야, 성민아. 우리는 뭘, 뭘 못하잖아, 우리.
안 할래. 어, 왜 울어? 왜 울어?
어...
왜 울어 계속. 감동이다. 그, 오케이 인정.
우진아.
우진 인정. 근데 너무 지금 미련이 없잖아. <laughs> 지연 씨 그렇게 해준 거 치고.
아.
아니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게 자기 거 하려면 일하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지. 아 이건 좀 너무했다.
야, 이건 씨.
어.
야, 이거는 씨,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여자친구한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어딨냐?
그러니까 너무 너무 그건데.
아, 지연이가 완전 상처가 될 만했네. 근데 이것도, 근데 그렇게 말하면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아 근데 나 이해가 가.
그러니까 초반에 너무 이렇게 했다가,
아니 자기 거 가게 차릴 준비를 했다며. 근데 그러면 바쁠 수밖에 없지. 연애하면 안 돼.
너 그럼 이거 왜 봐?
아, 재밌잖아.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이게 달라졌다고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전화 이별 나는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
난 다 카톡으로 했는데. 아니 씨.
야, 카톡은 좀 심하다. 카톡으로 잠수 타는 거야 그러면? 답장도 안 보고? 지연은 완전 그냥 아예 안 만남 이거 같고, 우진은 반일 것 같아 뭔가.
음. 지연은 미련 없죠. 한 번에 돌릴 것 같은데 그냥.
그러니까
그래. 나도 근데 그건 마찬가지야. 한 번 헤어지면 난 나도 만날 수 없다 생각해. 지연이 근데 왜 삼십 분을 왜 해놓은 거야?
삼십 분은 그냥 할 거면 그냥 땡겨놔. 어, 난 진짜 예상을 못했어 성민아. 우리 왜 이렇게 못 맞추냐? 우리만 못 맞추는 걸까?
아
와, 개확고하다. 어떡해 어떡해.
그래. 근데 저런데 나는 저래야 된다 생각해. 마음이 없으면 확고하게 말해줘야 돼. 괜히 헷갈, 헷, 괜히 헷갈리지 않게.
아, 마음이 없으면 근데 그렇게 말해야 되긴 해. 맞아.
그래.
와, 그걸 그냥 면제하고 난 너랑 재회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
아 근데 저렇게
말이 돼?
아 근데 저렇게 말해주는 건 난 좋다고 생각해. 진짜로.
어, 그래 너무 마음. 우와, 난 진짜 재회하기 싫어 오빠 이래야 돼. 딩글딩글 나 진짜 재회하기 싫어.
그래. 봐봐. 아니 아니 근데 난 저거는 괜찮다고 봐. 그리고 저렇게 확고하게 말해줘야 돼.
있을 때 좀 잘하지 웃으면서.
어 그러니까.
설마 같이 요리하나?
아니 아니야 갈 것 같아. 그래.
아, 그래. 그냥 그래, 밖에 나가는 게 나아 우진아.
어 갈 것 같아 갈 것 같아. 그래.
안 보는 게 나아.
어 그래 안 보는 게 나아 안 보는 게 나아.
아, 왜, 왜, 와, 뭐, 일부러 놀리려고 왔냐고.
왜 왜 왜 왜?
뭐, 왜, 왜, 뭐 하는 거야? 아, 나 진짜 너무 불편해. 와, 진짜, 씨.
근데 원규는 모르니까.
아니, 그니까. 아니, 지연은 굳이 여기 와서 이렇게 염장질이라고 왔냐고.
아니 진짜 우진이 어떡하냐 씨.
표정 관리 안 되는 것 봐봐.
어. 그래 그래 유식아 그래 그래 유식아 그래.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빠.
오빠 했다가 들켰죠? 아직 안 했잖아, 근데 쟤. 양념장만 만든 거 아니야?
보통 양년장 만든 거 했다고 하나?
왜 또, 왜 또 셋이 남았는데?
아니, 아, 가지 마, 지현아, 그냥. 아, 너무 불편해. 아, 진짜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진짜 짜증난다.
아,
아. 근데 지현은 너무 잘 지내는 것처럼 보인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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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무렇지도 않아 보여. 아, 뭔, 뭔, 아, 우진이랑 지금 얘기한다고?
왜 또, 왜 또?
뭔 얘기를 해, 근데? 이미 끝난 거 아니야?
어, 얘기할 게 뭐가 있어?
아, 저 눈빛만으로, 눈빛만으로 확실히 전 여친은 달라.
아, 씨. 진짜 눈빛만 보- 보내도 다 아네?
눈빛만으로 그냥, 그냥
아, 지금 마음이, 우진이는 마음이 많이 있네. 어?
마음이 있다기보다는 예의 없는 헤어짐에 화난 거지.
아, 씨, 왜 또 우는데, 어? 아, 씨, 혼자 살아라, 다. 뭔 연애냐.